안녕하세요, 광일텍스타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원사는 TOPLINE의 알타라는 원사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 F W 네, 칼라북입니다. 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키드 모헤어, 그 다음에 번수는 Nm 이천오백, 단사 이 점 오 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사 이 점 오 수니만큼 네, flat knitting machine 기준으로 삼 게이지 한 가닥 작업이 가능하고요. 스탁 칼라가 열두 칼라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뭐 아이보리, 유색, 블랙, 포인트 칼라 같은 것들이 stock으로 준비되어 있고, 스와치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앞에는 조직 스와치가 되어 있고요. 약간 거칠어 보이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는데요. 실제로 만져봤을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우면서 매끈한 느낌을 주는 원사이고요. 어, 이 점 오 수로 굵은 원사이니까 어, low gauge용 그리고 손뜨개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한 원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